안녕하십니까. 나는 농부입니다. 8월 18일입니다. 여기 나락이 벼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논에 마늘을 심을 예정입니다. 지금 퇴비를 싣고 있습니다. 포크레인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돈분 돼지거름입니다. 돼지거름의 퇴비입니다. 개분은 요소가 너무 많죠. 너무 많고 우분은 요소가 또 부족합니다. 그 중간엔 돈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돈분을 이게 뭡니까? 톱밥입니다. 톱밥. 나무를 잘게 썰어서 넣은 톱밥을 삭힌 겁니다. 마늘을 많이 하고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첫 마늘 재배할 때는 퇴비를 많이 넣어야 되죠. 저는 지금 처음으로 이제 밭을 옮겼습니다. 밭을 옮겨서 100평당 15톤 차에 한 차씩 해갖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퇴비라 그러면 뭐니 뭐니 해도 마늘 뿌리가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죠. 그리고 수분을 갖다가 뿌리에 전달하는데 수월하게 해줍니다. 찰땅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퇴비가 많이 들어가야 되죠. 그리고 퇴비라 그러면은 인간이 알 수 없는 미량요소, 식물이 필요한 미량요소를 갖다가 이제 갖고 있습니다. 우리가 질소, 인산, 가리, 고토 이렇게 아무리 넣어도 이 퇴비가 들어가지 않으면 효과를 크게 발휘할 수 없죠. 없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비료만 많이 넣으면은 뻥마늘이나 벌마늘을 많이 생산합니다. 그래서 실패하게 되는데, 퇴비를 많이 넣고 석회를 갖다가 규정량 이상보다 조금 더 넣으면 아주 좋죠. 크게 농사가 될 것 같습니다. 첫 해는 이렇게가 크게 잘 되지 않을 겁니다. 안 되지만은 퇴비를 많이 넣고 하면은 좀 낫습니다. 그리고 한 3년 정도 지나면은 농사가 잘 되겠죠. 퇴비를 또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으면은 퇴비 위에 이제 심으면은 또 안 되죠. 또 안 됩니다. 그거는 가스가 나오거나 이렇게 해서 안 되는데, 수분이 또 너무 쉽게 밑으로 전달돼 버려서 안 되기도 하고, 그리고 아직까지 덜 떴다 그러죠. 발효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퇴비를 많이 넣어야 되겠죠. 저는 이제 100평당 15톤 차 한 차씩 넣는다고 했는데, 일반적으로 넣을 때는 그렇게까지 넣을 필요는 없죠. 보통 한 400평, 500평에 한 차씩 넣는데 15톤 차. 저도 그렇게 합니다만은 처음 하는 땅이기 때문에 그렇게 넣습니다. 날씨가 꽤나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